들어가면서는 더더욱 나를 갖다 받쳐주는 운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고난스러운 일을 가는 것보다는 어 조금 살아 인덕이랄까 귀인줄이랄까, 그러니까 어 뒤늦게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띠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세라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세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선생님 저번에 대박나는 나이로 뽑아주신 우리 오십삼 세 돼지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일단 우선 오십삼 세 돼지띠분들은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선생님?
음. 음. 자, 신해생.
음.
신해생이면 다 돼지띠들. 내가 이 돼지띠는 원래 먹을 복을 다 갖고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해서 이 또 이제 다 기운들이 틀리긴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신해생들 보면은 도전적일 만큼 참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진짜 어 이렇게 가정주부로 편안하게 남편 벌어다 주는 거 이렇게 편하게 드시는 분은 조금 드물 것 같아요, 신해생 중에는.
음. 음.
아, 그래서 자기의 그 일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살아오셨다.
음.
그렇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이 신해생들이 아, 희한하게 또 이렇게 신의 기운이 많이 감도는 그런 띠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또 이렇게 평탄하지 않고 좀, 좀 많이 어, 인간 덕이 없이 좀 고달팠다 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렇지만 어, 또 이렇게 신해생이 이 계묘년에 들어가서 내가 상반기 운세에서도 이 신해생들 좋다고 했듯이 아, 상반기 역시도 많이 변화적인 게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막 크게 막 좋게 들어오는 운, 뭐 이렇게 뒤바뀌는 운 이렇게 들어오는데, 저는 전반적인 신해생들을 볼 때 그 나쁘지 않다.
아.
아, 어떤 때는 상반기에는 약간 어, 뭔가가 이렇게 막 크게 변화되고 막 이런 건 있었겠지만 어, 참 좋다라고 봐요.
음.
올해 들어서.
아, 그래요.
음.
그럼 우리 오십삼 세 돼지띠분들 살아오시면서 좀 인간에 대한 풍파라든지 인간한테 받은 상처 그런 게 좀 많았던 건가요, 이분들은?
음. 네, 네.
아.
신해생들이 또 이, 의외로 많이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신의 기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왜 신의 가물의 사주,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시기 때문에, 어, 좀 그런 분들은 좀 인간 풍파가 많아요.
음. 음.
내가, 내, 나는 마냥 베풀어야 될 것 같고, 왜 나는 마냥 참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인덕이 없나, 어, 조금, 음, 인간적으로 조금 이렇게 좀 사람한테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죠.
음. 음. 아, 사람한테.
어.
아, 좀 내가 좀 잘해주고도 괜히 욕을 먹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을 뭐 당하시는 분 쪽이지 내가 하기보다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아 그냥 한량없이 그냥 좋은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남 잘 되기 바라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나는 그래도 내가 먹을 거 내가 번다는 식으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 에, 그랬는데 그러면서 그런 와중에도 어, 사람들 도와주기 좋아하고 또 신경 써주고 마음이라도 써주고 했는데 정작 내가 필요로 했을 때는 크게 도움을 못 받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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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조금 아 내가 인덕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오케이. 근데 또 앞으로가 또 중요하니까 선생님 하반기에 또 좋은 나이 중 하나로 뽑아주셨잖아요.
네.
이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하반기에 그래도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기대가 되는 건가요, 선생님?
음. 음, 우리 신해생들은 이제 벌써 오십에 넘어섰잖아요.
음.
근데 어, 상반기 역시도 지금 아, 올해 들어서 그래도 참 좋게 많이 변하고 있다라고 지금 벌써 이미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어, 하반기로 들어가면서는 더더욱 나를 갖다 받쳐주는 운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고난스러운 일을 가는 것보다는 어, 조금 살아, 인덕이랄까 귀인줄이랄까.
음.
그러니까 어, 뒤늦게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띠기 때문에 어, 하반기부터 어, 무탈하게 잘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이 내년, 내년까지 얘기를 하자면은 어쩌면 내년 초반에 돼서 약간 나에게 어, 뭔가가 걸림돌이 되고 뭔가 어, 가려고 하는데 문이 쇠문이 닫혀 있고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어, 올해 딱 하반기 그 겨울까지 내가 어, 맘먹고 뜻한 바 이렇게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무엇 하나는 건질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음.
어, 그러니까 어, 내가 대박이 나는 띠 중에 하나로 신해생을 꼽은 이유도 이 하반기, 상반기도 마찬가지만 이 여름으로 가서 겨울로 넘어가며 가을로 겨울로 굉장히 이, 어, 이렇게 뭔가를 횡재할 수 있는 그런 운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신해생들 괜찮을 거예요.
음. 음.
네.
어, 그럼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분이 또 금전운이지 않을까 싶은데 금전의 운기나 이런 것도 괜찮은 건가요, 선생님?
네, 네. 금전운이 좋다니까 신해생이 올해 <laughs> 금전운이 좋아.
어. 금전운이 좋은 거예요? 아, 너무 부럽다.
어, 신해생 옆에 있는 사람 콩고물도 떨어질 수 있어.
아, 그 정도로?
<laughs> 예, 좋아요. 진짜 좋아요.
어.
예.
어, 그럼 우리 신해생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이 유월에서 십이월까지 중에 가장 좀 운기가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에 운기가 가장 좋은 건가요, 선생님?
음. 음. 가장 좋은 달이다. 아무래도 돼지, 돼지띠니까 돼지달이겠죠. 음, 시월달.
시월 달.
네.
아, 음력 기준이고요, 선생님.
네, 네.
음력 기준 시월 달의 운기를 좀 잘 좀 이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 우리 돼지띠분들.
네, 네.
그리고 우리 오십삼 세 돼지띠분들 중에서 그러면은 그래도 이 부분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또 좋, 조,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 신해생들 어쨌든 어, 너무나 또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다가 또 이렇게 다치시고 아프시고 하지 마시고 건강도 항상 같이 챙기시면서 가면 좋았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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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건강만 조금 유의를 한다면 나머지는 다 괜찮다 이거죠, 선생님?
네. 네네.
오케이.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 조금 남들보다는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게 또 중요하겠네요.
음. 네.
지금까지는 너무 또 다 져주고 다 해주고 이렇게 살아왔다면
그렇죠. 음.
본인 자신이 서야 물에 빠진 사람도 내 다리 두 다리가 튼튼해야 건질 수 있듯이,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먼저 서야 돼.
음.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조금 들어왔다고 그거 조금 나누지 마시고, 또 우리 신해생들 또 어떨 때는 움켜질 때는 움켜지시잖아. 어, 욕심도 많으시고 하니까 욕심 많은 만큼 어, 많이 쟁취하시고 어, 벌 수 있을 때 다 챙기고 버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음. 오케이. 아무래도 오늘 쭉 말씀해 주신 게 띠랑 오십 살한 나이까지 한 말씀해 주신 거고, 또 선생님 저, 저 신점으로만 보시기 때문에 본인의 또 생년, 월, 일, 또 이름, 또 사람 환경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 사주로 넣는 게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겠죠, 선생님?
네. 네. 그렇죠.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